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요, 에스유브이를 구매를 하신다면 여러 가지의 폭이 있을 겁니다. 산타페도 있고 소렌토도 있고 큐엠식스 차량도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성비 잘 알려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썬루프만 빼고 모두 선택하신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더 뉴 큐엠식스 차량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가성비 있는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해당 차량 주목하셔야 됩니다. 다양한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모드가 달려있는 더 뉴 큐엠식스는 극히 드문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가성비 있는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해당 차량 주목하셔야 됩니다. 다양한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가솔린 RE 이륜 등급이고요. 등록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현재 주행수 사만 구천육백칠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죠. 엔진하고 미션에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S링크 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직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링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퓨어비전 엘이디 헤드램프가 대표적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원에는요, 다양한 편의 기능이 많지만 대표적인 건 긴급 제동 보조 장치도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프레임리스 룸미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모두 넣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퓨어비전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밝은 가시거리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더 뉴 큐엠식스의 페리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면에는 이와처럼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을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에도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약간 돌팀 모습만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전면부 본닛 영상입니다. 본닛 위쪽에는 깨끗하고요. 그리고 앞쪽 유리를 보셔도 와, 깨끗합니다. 그렇지만 전면부이기 때문에 약간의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알루미늄으로 포인트가 되어서 굉장히 날렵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투톤 알로이 휠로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 끝쪽에 약간의 백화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흠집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네, 도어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도 매끈하게 잘 빠졌는데요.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끝쪽에 보시면 약간의 붓터치 자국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 쿼터 패널에는 흠집 보이고 있지 않고요. 휠 컨디션 이어했습니다. 네, 휠 깨끗하고요. 이쪽에도 백화 현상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네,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약간 다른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리어 램프가 조금 더 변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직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박 캠핑에 특화되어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이처럼 널찍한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폴딩할 수 있는 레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폴딩을 하실 때는 이와처럼 레버를 제끼시면은 차박 캠핑에 특화되어 있는 공간이 확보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언더 트레이를 보셔도 이처럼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또 장점이 되어 있는데 한 단계를 더 제끼시면요, 이와처럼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매직 테일게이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꼼꼼하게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서 보여주는 게 답니다. 그 정도로 엄선 엄선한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쿼터 패널에는 이상 없고요. 매끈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미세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에도 미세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도어 쪽을 살펴보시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앞쪽 도어를 보셔도 네, 이쪽 밑에만 약간의 문콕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균열 광고 보이고 있지 않고요. 지금 앞쪽에 휀다의 모습인데 이쪽에 실크 스크래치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쪽에 약간의 백화 현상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고지해드렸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만 멀리서 보셔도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장입니다. 첫 번째 장에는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도 일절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 차 비해 타차가 전혀 잡혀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실내에는 어떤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이 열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는 기포 올라온 곳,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팔걸이 쪽도 흠집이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컨디션 자체는 매우 훌륭하고요. 이 열 시트 상태에 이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를 보시면 흠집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armrest를 내리시면요, 이 위쪽에는 이 구 컵홀더 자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을 보시면 열선 시트 강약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의 시트를 보셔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상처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반대쪽 팔걸이 살펴보셔도 흠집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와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패밀리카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약간의 recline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처럼 젖힐 수 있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일 열에는 어떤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는 기포 올라온 곳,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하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너무나 깨끗하고요. 흠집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하단을 보시면 전동 시트 요추 받침 되어 있고요. 안쪽을 살펴보시면요, 핸들 열선, 매직 테일게이트, 헤드램프 각도 조절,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네, 가솔린 엔진으로 굉장히 정숙하고요. 실내 등을 켜보겠습니다. 지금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인데요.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D컷으로 이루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버튼 되어 있고요. 이쪽에 조작 버튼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요. 핸들을 약간 돌리시면 미디어 조작 기능 뒤쪽에 쏙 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행수 사만 구천육백칠십사 킬로미터 주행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는 깨끗하고요. 추가적인 옵션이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스티커 자국 전혀 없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하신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장 위쪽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이디 등으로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추가적인 옵션이죠. 프레임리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 위쪽에 하이패스 카드는 심카드라고 해가지고 요만한 카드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이죠. S링크 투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 이처럼 태블릿 피씨를 얹어 놓은 듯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는 단축키 버튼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전원 버튼, 볼륨 높낮이 버튼, 홈 버튼, 차량 설정, 분할 화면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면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에는 이와처럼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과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 빔 보조 기능도 적용되어 있고요. 메뉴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의 모습입니다. 티맵 기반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 영상입니다. 위쪽에는 삼백육십 도 센서 등이 표시가 되고 있고요. 뒤쪽에 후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때는 이처럼 돌아가기를 한번 누르시고요. 메뉴 버튼이 굉장히 많죠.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면 이와처럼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에는 이처럼 자동 주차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를 잘 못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기능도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메뉴는 간략하게 살펴보고요. 이 하단에 공조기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하단을 꼭 누르시면은 이와처럼 모드가 생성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Soft, normal, fast 여러 가지의 종류가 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로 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은 이와처럼 조절하시면 되시고요. 하단을 살펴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에코 버튼, 그리고 주차 주행 보조 시스템, 자동 주차 단축키 버튼입니다. 그리고 기아 노브의 모습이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스마트 크루즈 기능을 활성화할 땐 이처럼 왼쪽으로 누르시면 되시고요. 반대쪽에는 speed limiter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모드가 달려있는 더 뉴 큐엠식스는 극히 드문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키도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컨디션 이어있습니다. 동승석에는 와, 사용감 진짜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빠르게 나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겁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삼천백육십사만 원에서 쭉 감가된 가성비 있는 금액 천팔백삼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